어저께 우리 교회에서 중부연회 교회학교연합회 임원회가 열렸는데 한 오륙십 명 정도 되는 회원들이 오셨었는데 가면서 저에게 많은 인사를 하셨어요. 그 인사를 들으면서 어, 새삼 제가 행복한 목사구나, 우리 교회가 참 좋은 교회구나 이런 걸 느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예배당이 너무 아름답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당을 본 적이 없다는 거야. 음. 여러분 모르셨잖아요. 안에 있으면 잘 몰라요. 근데 바깥에서 보니까 이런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당이 참 있는 줄 몰랐다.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리고 어, 우리 교회학 연합회를 위해서 이전에 우리 정기영 장로님이 회장으로 수고 많이 하셨고 지금 우리 강경옥 장로님이 총무신데 일을 너무너무 잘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장로님을 자랑하는데 제가 괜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 여러분 세상에 돌아다녀 보십시오. 이만한 장로님들이 없어요. 남의 얘기라고 아멘도 크게 안 하시는데 음? 진짜로 우리 교회 장로님만한 분들이 없어요. 그리고 식사를 하는데 우리 여선교회 회원들이 그냥 얼마나 정성껏 준비를 했는지 많은 분들이 호텔 뷔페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교회에서 이렇게 음식을 푸짐하게 정성껏 준비하는 데가 없어요. 우리 교회만한 데가 없는 줄 믿습니다. 예? 아, 그리고 어저께 누가 설교를 했는지 설교 말씀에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았다는 거예요. 어? 제가 했어요. 새삼 어떤 생각이 어제 저녁에 들었냐면, 야, 우리가 너무 가까이 있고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몰랐던 하나님의 은혜가 참 많구나. 음? 늘 만나는 장로님, 늘 만나는 여선교 회원들, 늘 만나는 우리 교인들, 늘 앉아있는 예배당, 그게 잘 모르는 거예요. 이것들이 이분들이 얼마나 다 소중하고 값진 것인지를 우리가 잘 모르니까 감사할 줄도 모르고 기뻐할 줄도 모르고 찬송할 줄도 모르고 그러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값진 선물들을 우리 주변에 많이 주신 줄 믿습니다. 깨닫는 눈이 있어야 돼요. 혹시라도 그걸 알지 못하고 또 알았으나 잊어버렸다면 그걸 다시 한번 되새기라고 오늘 같은 감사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지만 또 둘째 의미는 뭐냐? 그래서 교육하고 훈련하는 시간이 이 감사의 절기예요.
여러분, 솔개 아시잖아요? 예전에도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새 가운데 가장 오래 사는 새 중에 하나입니다. 한 칠십 년을 살아요. 우리 인간하고 비슷한데. 근데 이 솔개가 사십 년쯤 살면 결단을 해야 됩니다. 선택을 해야 돼요. 부리가 얼마나 길게 자라는지 이게 점점 좀 꼬부라져 가지고 자기 가슴 쪽을 향한답니다. 그러니까 먹이를 제대로 잡을 수가 없겠죠. 발톱도 점점 무뎌져 가지고 먹이를 확 물 수가, 잡을 수가 없는 것이죠. 날개의 털도 너무 많아지고 둔해져 가지고 멀리 높이 나는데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십 세쯤 되었을 때 결단을 내려야 돼요. 그렇게 그냥 죽어가든지 아니면 저 높은 산 큰 바위 앞에 가가지고 막 부리를 부딪힙니다. 엄청 큰, 큰 고통이 있대요. 그런데 계속 부딪힙니다. 그래서 이 부리가 완전히 뽑혀질 때까지. 그리고 새로운 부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부리가 나면 그걸로 발톱을 다 뽑습니다. 여러분, 발톱을 뽑을 때 얼마나 큰 고통이 있겠습니까? 그래도 다 뽑아야 됩니다. 그래서 새 발톱이 나야 먹이를 콱 움켜쥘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부리로 날개 털도 다 뽑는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새롭고 건강한 털이 나와야 가볍게 높이 멀리 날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 과정이 약 학자들이 보니까 육 개월 정도 걸린다는 거예요. 이 육 개월의 이 고된 과정을 거쳐야 이제 새로운 후반기 삼십 세, 삼십 년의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죠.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그 순간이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그 선택을 잘해야만 인생의 후반전이, 남은 여생이 주님 주시는 축복으로 가득 차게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 사십 년을 지냅니다. 그리고 이제는 가나안 땅이 코앞에 있어요. 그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백성들에게 선포하지요. 그 내용이 신명기의 내용입니다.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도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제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는데 마지막 순간에 너희들이 꼭 해야 할 것이 있다. 그걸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어요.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그랬습니다. 무엇과 무엇을 두었다고요? 복과 저주를 두었다는 거예요. 선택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큰 의미에서 보면 이 우주 만사, 만사는, 우리의 인생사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진행되어져 갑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하나님이 우리를 로봇으로 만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하실 거니까 나는 그냥 가만히 있어야지.
중국집에 가가지고 하나님 짜장면 시킬까요? 짬뽕 시킬까요? 어, 응답이 왔네. 짜장면 시켜야지. 하나님이 짜장면에다가 고춧가루를 뿌릴까요? 뿌리지 말까요? 여러분, 그런 것까지 다 기도하면서 선택하라고 우리가 지음받은 게 아니에요. 큰 틀에서는 하나님의 그 역사의 섭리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우리가 순간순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성을 주셨어요. 자유의지를 주셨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요즘 그런 얘기하는데 이 마귀들이 말이죠. 지옥에서 억울해 죽겠다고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억울해 죽겠냐 그랬더니 아니 설교 시간에 꾸벅꾸벅 졸면 졸음마귀 들렸다 그런다는 거예요. 우린 그런 적이 없다는 거예요. 조금만 야한 생각하면 음란마귀 들렸다고 한다는 거예요. 아, 우리는 째째하게 그런 거 가지고 공격 안 한다는 거예요. 조금 마음에 상심된 것이 있으면, 속상한 게 있으면 섭섭마귀 들렸다 그런다는 거예요. 아, 우리는 그런 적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마귀가 꼭 와가지고 졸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나쁜 생각을 하냐 안 하냐 내가 선택을 하는 거예요. 내가 옳은 길로 갈 거냐 나쁜 길로 갈 거냐 내가 선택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서 복 있는 삶을 살 수도 있고 저주의 삶을 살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아니, 당연히 잘 선택해야죠. 여러분은 한 번도 빠짐없이 복 있는 인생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복 있는 길로 가야죠, 당연히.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복 있는 길로 갈 수 있냐 그 말이에요. 그 구체적인 해답을 그 다음 말씀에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시작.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아멘. 복 있는 삶을 살아가는 길은 아주 간단하고도 명료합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편에 서라는 거예요. 그 길이 복 있는 길이요, 그 길이 복 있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반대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거예요. 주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하나님 같은 존재를 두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우상이라고 말합니다. 돈이 될 수도 있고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사물이 될 수도 있고 무엇이든지 간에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로 삼는 그 어떤 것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는 저주의 인생을 살 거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금방 이거를 깨달으면 좋은데 잘 깨달지 못해요. 또 깨달았다가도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가슴에 깊이 새기라고 시청각 훈련을 하나 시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되면 그리심산과 에발산이 있는데 이게 서로 마주보는 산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세겜 골짜기가 있어요. 그러면 이 그리심산에 신명기 이십칠 장 넘어가 보면 여섯 지파를 두고 에발산에 여섯 지파를 두고 거기서 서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먼저 그리심산의 이 지파의 대표들이 소리를 지릅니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라. 그러면 백성들이 아멘 하답하는 거예요. 반대로 에발산에서 또 선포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또 너희들이 우상을 숭배하게 되면 저주가 임할 것이다. 그러면 또 아멘 그러는 거예요. 왜 그리심산이고 왜 에발산일까요? 학자들은 뭐 한 세네 가지 이유를 설명하는데 그냥 쉽게 얘기해서 이 그리심산은 동쪽에 있습니다. 에발산은 서쪽이에요. 해가 그리심산 쪽에서 뜹니다. 그래서 늘 햇빛을 잘 받아요. 그래서 그리심산은 늘 푸르릅니다. 반면에 이 에발산은 해가 지는 쪽이에요. 해를 잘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늘 황량해요. 황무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의미를 담아서 선포하는 거예요. 그리심산에서 선포하면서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이 그리심산처럼 늘 햇빛을 받을 것이고 이렇게 푸르른 삶을, 풍성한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이 에발산처럼 늘 황폐한 인생이 될 것이다. 저주받은 인생이 될 것이다. 이거를 가슴속 깊이 새기라고 이런 시청각 교육을 하는 것이죠. 실제로 여호수아서 팔 장에 가면 여호수아를 통해 이 사건이 벌어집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똑같이 이 결단, 이 선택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직접 그리심산, 에발산에 올라갈 필요는 없지만 오늘 우리가 머릿속에 한번 떠올려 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복 있는 인생, 그리심산처럼 늘 푸르르고 풍성한 열매가 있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주 간단 명료하잖아요. 음? 근데 사람들이 이걸 잘 못하는 거죠. 이걸 자꾸 잊어버리는 것이죠.
몇 해 전에 개봉되었던 영화 가운데 킹스 스피치라고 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킹스 스피치. 우리말로 굳이 번역하면 뭐 왕의 연설 그런 제, 제목인데 영국의 조지 육 세 왕의 실제적인 이야기예요. 조지 육 세는 참 국민들로부터 지지도 많이 받았던 왕이고 연설을 잘했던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이 조지 육 세는 어린 시절에 말 더듬는 장애가 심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친구들하고 대화, 의사소통도 제대로 할 수 없을 정도로 심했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다행히 그에게 좋은 선생님이 나타났어요. 용기를 집어넣어주고 어떻게 하면 나아질 수 있는지 기술도 알려주는 그런 선생님을 만나가서, 만나서 이걸 극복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심지어 연설을 잘하는 정치가로 성장하게 돼요. 그가 왕위에 올랐을 때에 독일을 다스리던 통치자는 히틀러였어요. 그러니까 히틀러가 선전포고도 없이 영국의 런던을 막 공습합니다. 그러니까 영국 국민들이 두려움에 쌓이게 된 것이지요. 그때 이 조지 육 세가 라디오를 통해서 대국민 연설을 하게 됩니다. 이게 지금도 남아있는데 정치인들의 명연설 꼽으면 늘 다섯 손가락에 안 꼽히는 그런 명연설이에요. 그 말미에 그 연설을 마무리하면서 이 조지 육 세가 한 시를 인용합니다. 제목은 시간의 문이란 제목의 시예요. 짤막하니까 제가 잠깐 한번 소개해 볼게요. 나는 시간의 문에 서 있는 남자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곳이라도 안전히 갈 수 있는 빛을 달라고. 그러나 그는 어두운 곳을 가리키며 대답했습니다. 저 어둠 속으로 들어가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맡기십시오. 그 어둠이 당신의 빛보다 낫고 환한 길보다 더 안전할 것입니다. 시적인 표현인데 금방 잘 이해가 안 되셨겠죠? 한 번 더 설명하면, 자, 시간의 문에 누군가 서 있어요. 이 시간의 문 앞에서 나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리로 가야 되나 저리로 가야 되나. 그러나 나는 그 미래를 알 수가 없잖아요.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시간의 문 앞에 서 있는 남자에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내가 가는 길에 빛을 주옵소서. 그래야 어디 가든지 그 빛으로 밝혀서 갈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시간의 문 앞에 서 있는 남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어둠으로 그냥 가십시오. 고민하지 말고 어둠으로 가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맡기십시오.
그러면 그 어둠의 길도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밝은 길이 될 것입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시의 주제가 뭡니까? 조지 육 세가 두려움에 쌓여있던 영국 국민들에게 했던 연설의 핵심 내용이 뭐냐면, 지금 우리는 어둠 속에 와 있습니다. 저 잔인무도한 히틀러가 우리를 어떻게 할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를 하나님의 손에 맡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거예요. 그게 복 있는 길을 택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도 생명의 길이 되는 거지요. 어두운 길이라도 환한 길이 되는 겁니다. 좁은 길이라도 넓은 길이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처럼 어리석게 자꾸 좋아 보이고 넓어 보이고 높아 보이는 것만 택하지 마시고, 그건 좋아 보이지만 나중에 저주의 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좁아 보이고 답답해 보이고 거친 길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그 순종의 길을 선택하게 될 때 그 길이 곧 복 있는 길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선택을 잘 하시라는 거예요. 유엔의 안전보장 이사회가 있잖아요. 여기서 인류 역사의 중요한 선택들을 많이 합니다. 육이오 한국전쟁이 일어났을 때 유엔군을 우리나라에 파병할 거냐 말 거냐도 여기서 결정한 거죠. 감사하게도 파병하기로 다수가 결정해 주었기 때문에 이 나라 이 조국이 그래도 이렇게 보호함을 받게 됐지요. 그 안전보장 이사회에 투표함이 있어요. 철제로 만든 투표함이 있었대요. 거기 가가지고 이제 찬반 투표를 하게 되는데 이게 수십 년 동안 쓰다 보니까 낡아가지고 이걸 교체하기로 했답니다. 그래서 수십 년 만에 그 뚜껑을 열게 된 거예요. 근데 그 뚜껑, 뚜껑의 안쪽에 이런 글이 쓰여져 있었다는 거죠. 안전보장이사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결정이 창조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결정이 되어서 우리 역사에 올바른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철제공 폴 안토니오. 여기 써있더라는 거예요. 이 폴 안토니오는 이탈리아에서 미국으로 이민 온 사람인데 이 투표함을 만든 사람이에요. 이 주문을 받고 그 안쪽에 안 보이는 곳에 자기의 간절한 기도를 담아놓은 것이에요. 여기서 선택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결정이 되어서 이, 이 인류 역사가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의 간절한 염원을 담아 거기다 써놓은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선택이 복 있는 선택이 되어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이 그 길을 가기를 바랍니다.
근데 왜 사람들이 자꾸 이 길을 가지 못할까요? 맥추절을 맞이해서 여러분 최선을 다해 감사의 마음을 드리십시오. 감사의 시간을 드리십시오. 감사의 예물을 드리십시오. 감사의 찬양을 드리십시오. 해도 왜 무덤덤해진 걸까요? 왜 이것이 내 마음에 와닿지 않고 이 순간이 생명의 순간이요, 이 순간이 정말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라는 걸 왜 자꾸 잊어버리게 되는 것일까요? 오늘 그 다음 말씀을 조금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됩니다. 아까 이십구 절에서도 그런 표현이 있었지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삼십일 절에 가면 한 번 더 반복됩니다. 삼십일 절 시작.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이십구 절 삼십일 절에서 반복해서 강조하는 것이 뭡니까? 가나안 축복의 땅에 들어가게 하는 주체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를 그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할 때에 너희가 그리심산에서 에발산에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앞의 전제가 내 마음에 와닿지 아니하면, 확신이 들지 아니하면 복과 저주의 길을 선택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출애굽시키셨고 광야 사십 년 길에서 우리에게 만나 메추라기로 먹이셨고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셔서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셨고 결국 또 가나안 땅을 정착하게 하셨, 정착하게 하셨다고 하는 그 확신이 내게 없으면 복 있는 길을 선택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다 내가 잘나서 그런 걸. 아니 우리 민족이 지혜롭게 선택을 잘해서 여기까지 온 것인데 뭘 다음에도 하나님께 의지할 게 뭐 있어? 이렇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중요한 법칙 하나를 발견합니다. 복이 진정한 복이 되려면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함이 있어야 돼요. 은혜 더하기 감사함은 복이 됩니다. 감사함이 빠지면 은혜는 복이 아닙니다. 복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아니, 목사님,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건강의 복을 주시고 재물의 복을 주시고 자녀의 복을 주시고 번성의 복을 주시고, 아니, 하나님 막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까 그게 다 복 아닙니까? 아니라니까요. 성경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니까요.
대표적인 말씀이 앞에 신명기 팔 장의 말씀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복해서 쓰는 용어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너네들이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이유가 뭐냐? 너희들이 인생의 위기를 만났을 때, 어려움에 처했을 때, 환난과 핍박을 만났을 때에 그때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너네들 큰 위기에 처하게 된다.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어려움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신명기 팔 장은 이렇게 말하죠. 십이 절부터인데요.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이 말이에요. 여기 보세요. 내가 배부르게 됐단 말이에요. 좋은 집을 샀다 그 말이에요. 소와 양떼가 늘어났다 그 말이에요. 모든 일이 다 번성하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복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요? 어떨 때요? 교만함에 빠졌을 때. 교만함. 교만한 자의 특징은 뭡니까? 십칠 절인데요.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내 능력, 내 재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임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할 때 비로소 이것이 다 복이 되는 것이다 그 말이죠. 그렇지 않으면 이 받은 것 때문에 교만에 빠지게 되면 하나님과 더 멀어집니다. 가족들과 불화가 생깁니다. 이게 한 게 뭐 있어? 난 죽도록 고생해서 벌었는데 넌 한 게 뭐 있어? 늘 불화가 생겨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사함이 빠지면 늘 갈등하는 교회밖에 안 돼요. 기쁨이 없고 경쟁하는 교회밖에 안 됩니다. 감사함이 있어야 모든 것이 복으로 바뀌어요. 내 인생, 내 운명, 내 환경이 바뀌어지는 기적을 경험합니다. 똑같은 남자가 있어요. 이 남자와 사랑해서 결혼을 했습니다. 좋으니까 결혼했겠죠. 근데 감사함을 자꾸 잃어버리잖아요. 이 남자는 천하의 못된 남자가 됩니다. 그런데 다시금 감사함이 회복돼 보십시오. 어제까지는 그렇게 못된 남자가 세상 최고로 멋있는 남자가 되는 거예요. 똑같은 사람인데 말이죠. 아내가 있습니다. 감사함이 빠져보십시오. 정말 이런 못난 여자가 없는 거예요. 생긴 것도 못났고 요리 실력도 못났고 하는 모든 만사가 못났어요. 근데 감사함이 회복돼 보십시오.
이런 여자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계획이 있으니까 칠십억 인구 중에 이런 여자를 여러분에게 붙여주신 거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걸 모르니까 감사하지 못하니까 맨날 그 여자 못나 보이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차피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십 년에도, 십 년 전에도 만났고 이십 년 전에도 만났어요. 아, 그런데 자꾸 왜 불평스럽고 짜증스럽습니까? 그 사람의 문제, 아니 십 년 전에도 봤다니까요. 이십 년부터 알았잖아요. 문제는 뭐냐? 내가 그 감사함을 잃었어요. 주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을 잃어버렸어요. 그럼 이상하게 다 못나 보여. 별 볼 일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어요. 목사님, 나는 감사할 거리가 생길 때까지 기다리렵니다. 그런 날은 오지 않습니다. 그런 분은 늘 만족함이 없어요. 신앙생활도 잘하지 아니하고 가정과 교회, 교회 생활도 나아질 확률이 그런 분은 제로예요. 반대입니다. 여러분, 다시금 감사함의 신앙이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함이 회복되면 지옥 같은 가정도 천국 되는 거예요. 별 볼 일 없던 사람도 멋있어 보이고 우리 교회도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더욱 큰 복을 주시고자 오늘 이 중요한 선택의 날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무겁게만 여기지 말고 이 감사의 절기를 최선을 다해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예비된 더욱 큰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